예, 성만찬과 관련된 어, 내용입니다. 자, 일단 어, 성만찬 제정사가 요한복음에서, 요한문헌에서는 나오지 않습니다. 아, 그래서 과연 그 이유는 무엇일까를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어, 일단 어, 요한 신학에서 굉장히 중요한 것이 성육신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어, 그래서 어, 요한의 신학을 이제 성육신 신학이라고도 말씀을 드릴 수, 말, 말할 수 있다라고 설명을 이제 전해 드린 적이 있는데요. 저자가 성만찬의 토대를 예수님의 죽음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 뭐 공관복음서나 바울서신이 보여주는 것처럼 성만찬의 토대를 예수님의 죽음에서 어, 찾기보다는 예수님의 성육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인간으로 오셔서 활동하셨던 그 모든 것에 기본적인 토대를 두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공관복음서나 바울 그 고린도서 전서에서 볼 수 있는 그 성만찬 제정사를 찾기 어렵다라고 하는 그런 설명을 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세례와 성만찬을 공관복음서나 바울과는 조금 다르게 바라보는 그 방식은 요한의 성육신 신학이 가져오는 그런 자연스러운 결과라고도 좀 정리를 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음, 요한복음에서 성만찬을 이야기한다 그러면 출발점은 오병이어 이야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기에 물론 이제 바다 위를 걸으신 이야기가 나오고 또 그 다음에 이제 짧게 연결 짓는 단락이 있지만 거기에 이어서 이제 생명의 빵에 대한 예수님의 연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제 육 장이 그런 점에서 이 요한복음의 성만찬과 관련해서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오천 명을 먹인 사건은 표적 행위로 분명히 나타납니다. 그렇지만 단순한 표적이라고 하는 그런 사건 자체를 넘어서는 그런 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 의미가 바로 여기서 표현되고 있습니다. 어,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다. 썩을 양식을 위하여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위하여 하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여기 이, 이 말씀에 의하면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 이것이 썩을 양식 또는 배부르게 하는 것과 완전히 대비되고 있습니다. 실제 음식을 먹은 오병이어 사건에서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시는 분과의 만남이 이루어졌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에게 실제로 먹을 것을 주셨는데 거기서 사람들은 실제로 먹을 양식을 주신 분을 만나기도 했지만 그것을 넘어서 영생하도록 하는 그런 양식을 주시는 분을 만나기도 했습니다. 이제 그런 전제 아래서 거기서 함께 음식을 나눴던 행위가 단순히 그냥 먹고 배부른 그런 어떤 만찬 자리가 아니라 훨씬 더 중요한 상징적인 성격을 갖게 되고, 거기서 우리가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을 성만찬과 연결 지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발견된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제 문제는 여기 지금 말씀하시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 의미를 제대로 깨닫지 못하고 그냥 말 그대로 썩을 양식을 먹은 것에 만족하고 있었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자, 생명의 빵 연설로 가면 조금 더 분명하게 성만찬과의 연결점들을 우리가 좀 찾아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좀 꽤 길죠? 이십육 절 이하부터 쭉 진행이 되는데요. 거기서 우리는 자신을 계시하시는 분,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분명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분은 영생하도록 있는 양식을 주시는 분, 인자에 대해서 말을 하지만 그뿐만 아니라 직접, 아주 직접적으로 자신을 생명의 빵이라고 지칭하기도 하십니다. 또 어, 적대자들이 표적을 요구하고 어, 또 자기들이 이제 그 만나와 관련된 과거를 언급을 하자 예수님께서 이렇게 답을 하시기도 했습니다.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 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당연히 에, 이, 이 하나님의 떡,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떡, 이것이 예수 자신을 가리킨다는 사실이 분명해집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사람들이 받을 빵이 되셨고, 어, 내용적으로 하면 우리가 성만찬 제정사의 빵 말씀을 통해서 잘 알고 있는 이것은 나의 몸이라고 하는 그 표현에 상응하는 것이라고 생각을 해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것은 나의 몸이라고 하는 그 성만찬 제정사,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그 제정사에는 그것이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결이 되고 있죠. 여기서는 물론 그런 것은 없습니다. 그렇지만 그 빵이 예수님 자신이 생명을 주는 것이다라고 하는 점에서는 분명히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만찬 제정사와 어느 정도 연결점이 나타나고 있는 것으로 뭐 보입니다. 자, 그러면 왜 잔은 언급을 하지 않았을까?
어, 물론 그 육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어, 더 이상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이제 그 표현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축복의 잔을 암시하고 있는 걸로 생각을 할 수 있지만, 분명한 것은 이 예수님의 생명의 빵, 생명의 떡 연설은 전적으로 예수님을 생명의 빵으로 보는 바로 그 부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잔은 사실 잘 언급이 되지 않고 있는데요. 아마도 이제 성만찬을 시행할 때 빵과 관련된 예식이 중심을 이루어서 진행이 됐던 것이 아니었겠느냐, 이렇게 한번 추측을 해 볼 수 있을 뿐입니다. 자, 요한복음 이것도 사실은 어, 생명의 빵 연설의 마지막 부분인데요. 제가 이 단락을 따로 이렇게 적은 이유는 어, 어떤 학자들은 이 단락을 좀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글쎄요, 어, 저는 아직 좀 확신이 서지는 않는데요. 에, 이것을 이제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보는 이유는 어, 그 이전까지 나타난 내용과 어, 조금 차이가 나기 때문이라고 어, 그 어, 대변자들은 설명을 합니다. 자, 여기서는 어, 성만찬이 하늘에서 내려왔다라고 하는 사실이 아니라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돼서 어, 설명되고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자, 예수님의 이 빵 연설 중에서 요 마지막 단락은 조금 후대에 붙여진 것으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 이전까지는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지어서 이 빵에 대한 생명의 떡에 대한 얘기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데 여기 와서는 이제 별안간 예수님의 죽음으로 이것을 설명하기 때문에 그렇게 좀 차이를 눈여겨보고 설명을 한 겁니다. 특히 이제 육 장 오십일 절 C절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그러니까 좀 마지막 부분인데요. 내가 줄 떡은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살이라는 단어의 사용도 물론 어, 중요하지만 어, 여기서 어, 어찌됐든 눈에 띄는 것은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되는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성만찬 제정사 전통과 굉장히 어, 밀접하게 연결이 되어 있는 인상을 준다라고 하는 거고요. 어, 인자의 살과 피가 언급되는 것 역시도 어, 굉장히 눈에 많이 띄고 있습니다. 어, 이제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이전과는 좀 다른 이런 표현 방식들로 인해서 어, 이 단락에 많이 주목을 하게 됐던 거고요. 어, 실제로 어, 살을, 내 살을 먹는다라고 할 때 그 먹는 것은 문자적으로 그, 어, 직역을 하면 씹은, 씹는다, 씹어 먹는다라는 어, 그 어, 뜻을 가지고 있고요. 어, 피를 마신다라고 하는 언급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는 이제 그 이전만 해도 오십일 절 B절까지 해당하는 그 앞의 내용에서는 볼 수 없었던 그런 표현이고, 예수님의 죽음과 연결됐다는 점에서도 큰 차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 단락과 관련해서는 좀 논란이 있고, 그래서 제가 따로 일단 한번 설명을 드린 것이고요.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사 절 하반절의 경우도 비슷합니다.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자, 여기는 어, 예수님의 세례와 십자가에서의 피 흘림이 언급되는 걸로 그렇게 많이 해석이 됩니다. 그러니까 에, 그 초대교회의 세례와 성만찬을 에, 암시하는 어, 그런 표현들로 여겨지고 있고요. 자, 만약에 에, 여기서도 성만찬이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결이 되는 것으로 볼 수 있는 있다면 더더욱 눈에 띄는 것은 이번에는 세례까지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 설명이 된다라고 하는 점입니다. 어, 이제 그 저자는 이 두 가지를, 그러니까 세례와 성만찬을 그 이전까지만 해도 예수님의 지상 활동에, 그러니까 성육신 하셔서 활동하신 것에 그동안에 두었었는데, 자, 여기서도 이 구절 하반절에서도 어, 성만찬과 세례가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조금 더 밀접하게 연결이 되는 인상을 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구절 역시도 어떤 사람은 어, 그 앞에 단락처럼 좀 후대에 첨가된 것으로 보기도 합니다. 근데 이제 그 문제는 좀 제쳐두고요. 어, 여기서는 어, 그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이 함께 연결되고 있다라는 것에 좀 주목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 한 것은 이십일 장 십이, 십삼 절입니다. 그리고 이 이십일 장은 확실하게 첨가된 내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와서 조반을 먹으라. 예수님께서 가셔서 떡을 가져다가 그들에게 주시고 생선도 그와 같이 하시니라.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을 만나서 함께 만찬을 가지셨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나타나고 있는 것 역시도 성만찬과의 어떤 그 상징적 연결이 가능한 것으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요한복음 안에서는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성만찬이 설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 땅에 오셔서 활동을 하시고 어, 오병이어 사건처럼 함께 만찬을 나누신 그런 일로 설명이 되기도 하고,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과 연결지어서 설명이 되기도 하고, 이십일 장처럼 부활 이후에 그런 함께 가졌던 만찬을 통해서도 성만찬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좀 굉장히 다양한 본문들이 다양한 그 형태로 그 성만찬과의 성만찬의 그 상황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신 것처럼 세례와 성만찬이 어찌됐든 요한복음 안에서 나름대로 좀 가려진 방식이긴 하지만 암시되거나 이렇게 드러나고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지난번에 요한 문헌에 나타나는 그런 여러 가지 경향, 성향들을 말씀드리면서 성례전이 기본적으로 강조되지 않는다라고 지적을 하는 사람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제 그 부분에서는 확실하지 않다라고 어, 설명을 드렸던 것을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바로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이런 내용들입니다. 분명히 요한복음의 본문들 안에서 세례나 성만찬과 관련된 내용들을 볼 수 있고, 이것은 요한 공동체 역시도 이 두 가지를 알고 있었고, 또 예수님의 그런 모습을 통해서 이들 역시도 그것을 그대로 지키고 있었다는 것을 충분히 짐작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성례전을 중요하게 여기지 않았다라고 하는 게 맞는지 거기에 좀 의문을 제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또 한 가지 우리가 공동체와 관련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은 죄 용서입니다. 어, 성례전과 관련해서 죄 용서를 많이 언급을 하는데요. 요한의 경우 이 성례전 이해 문제와 관련해서 죄 용서는 대부분 고려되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죄 용서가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사실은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 분명해지고 있습니다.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자, 이 구절에서는 파송 명령과 성령 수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 이것이 죄 용서에 대한 전권과 권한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그 외에도 세족식 역시도 죄 용서와 연결되는 것으로 볼 여지를 우리에게 주기는 합니다. 자, 앞에서도 잠깐 보여드렸던 어, 십삼 장 십 절입니다. 어, 이미 목욕한 자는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온몸이 깨끗하다. 너희가 깨끗하다. 어, 그리고는 이제 쭉 이야기를 하시는데요. 자, 이미 목욕한 자, 아까 이것을 이제 세례와 연결을 지어서, 어, 설명을 드렸죠. 어, 이미 목욕을 한 자, 이미 세례를 받은 자는, 어, 온몸이 깨끗하다, 새로운 사람이 됐다라고 한다면, 어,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사람은 앞으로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라고 이야기를 한 걸로 그렇게 이해를 해보면, 여기서 이 씻다라고 하는 이 동사, 어, 그 기본 의미를 그대로 유지할 경우 이것을 신자가, 이미 신자가 된 사람이 죄를 지었을 경우 죄 용서와 관련해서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다는 뜻입니다. 음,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 어, 세족이라고 하는 것은 지속적으로 구원에 참여하기 위한 조건입니다. 죄 용서를 계속해서, 어, 받음으로써 그 구원에 참여를 위한, 어, 기본적인 조건이 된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어쩌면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도 내가 너를 씻어주지 않으면 네가 나와 상관이 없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일 수도 있습니다. 어, 이제 그렇게도 한번, 어, 이 죄 용서와 관련된 내용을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한 일서, 어, 요한 전통에서, 어, 신자의 범죄, 그러니까 신자가 죄를 저지르는, 어, 이런 주제가, 어, 요한 일서 같은 곳에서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러니까 요한 공동체 안에서 이것이 크게, 에, 문제가 됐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어, 대표적으로 일 장, 어, 팔 절 이하의 말씀입니다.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하고 또 쭉 이어지고, 어, 있습니다. 자, 음, 이 단락은 일단 신자에게 더 이상 아무런 죄가 없다라고 하는, 어, 그렇게 생각하는 자기 기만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는 이제 신자니 내가 하는 모든 것은 다, 어, 범죄와는 상관이 없다. 나는 이제 더 이상 죄가 없다라고 착각하는 이런 자기 기만이 분명히 잘못됐다라는 것을 경고를 하고 있고요. 죄의 고백, 그리고, 어, 아버지 곁에 계시는 분이 그리스도가 우리를 위해서 중보해 주시는 것, 이런 것이 이제 세례 이후에 세례를 받은 신자가 그 이후에 행한, 어, 죄와 관련 죄의 용서를 가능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라는 것도 여기서 드러납니다. 자기가 죄가 있, 있다, 죄를 저질렀다라고 고백하는 것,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대언해 주시고 중보해 주시는 것, 이것이 신자의 죄 문제를 해결하는, 그 해결을 가능하게 하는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라는 것이 요한 일서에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교회와 관련해서 마지막으로 우리가 살펴볼 것은 어, 파송입니다. 어떻게 보면 선교라고도 할 수 있겠고요. 제자들에게 주어진 가장 중요한 과제는 당연히 예수님을 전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에 대한 증언 혹은 그분이 하신 증언을 세상에 계속 전달하는 그런 일이었고요. 자, 그런 어, 과정에서 우리가 일단 유대인들, 세상, 이, 이 관계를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말이 많이 나옵니다. 이제 복수형으로 그 말이 나오는데요. 음, 요한복음에서 통일되게 사용이 되지는 않습니다. 어, 일단 그냥 예수님께 와서 그분을 따라다니는 사람들을 가리키는 말로 사용이 되기도 하고요. 에, 반면 예수님에게 반대하는 어, 사람들을 가리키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중립적인 의미도 있고 부정적인 의미도 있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일단 기본적인 진술은 사 장 이십이 절 B절 하반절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거기 보면 구원은 유대인들로부터 온다라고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제 선교의 과정이 어떤 식으로 제자들에게 주어진 과제가 이제 앞으로 어떤 식으로 전, 그 전개될지를 우리가 어, 나름대로 좀 짐작해 볼 수 있는 곳인데요. 예수님과 모든 제자들은 유대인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유대인들의 왕으로 그렇게 그 팻말이 붙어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선포하시고 지상 활동을 하실 때 이스라엘을 위한 메시지가 사실은 주제였습니다. 그러니까 요한복음에서는 결정적으로 유대인들과 그들의 태도가 중요한 그 주제로 부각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구원은 유대인들로부터 온다라고 하는 기본적인 진술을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스라엘 안에서의 그것이 이제 의미라고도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게 이스라엘 안에서 예수님이 활동을 하심으로써 사람들이 둘로 나뉘어졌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신자가 생기고 불신자가 생겼습니다. 그런 구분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근데 요한복음에서는 이 적대자들을 유대인들로 표시할 때 예수님 당시에 그분을 반대했던 적대자들도 그렇게 표시를 한 것이지만 더 나아가서 그 요한 공동체 당시에 요한 공동체를 미워하고 그들을 싫어했던, 박해했던 유대인들도 함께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자들이 앞으로 나가서 이제 파송 받아서 말씀을 전한다라고 했을 때 그것은 이러한 모든 상황을 다 함께 고려해야 한다라는 점이 드러나고 있고요. 예수님을 비난하는 유대인들은 그냥 예수님 당시의 그 적대자들일 뿐만 아니라 기본적으로 시대를 넘어서 불신의 대표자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을 요한복음에서는 세상, 부정적인 의미의 세상, 코스모스의 증오라고도 바꿔서 말해볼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적대적인 사람들, 적대적인 세상, 이 세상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의 말씀과 예수님의 증언을 마주하게 되어야 하고, 제자들은 바로 이 일을 위해서 파송을 받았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이 증언, 예수님의 말씀, 온 세상의 구원을 가져다 주지만 분명히 반대에도 부딪힌다라고 하는 것이 여기서 분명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유대인들, 세상과의 관계, 이것은 예수님 당시의 상황이지만 또한 요한 공동체 당시의 상황이고, 사실 이를 넘어서 제자라고 한다면 계속해서 주어지게 될 상황이라는 점이 여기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보편적 사명, 어, 제자들에게 주어진 사명은 어, 기본적으로 보편적입니다. 파송명령, 어, 부활의 날에 주어지죠. 어, 부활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만나셔서 인사를 하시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하고 어, 파송 명령을 주십니다. 자, 이 파송의 말씀으로 공관복음서 전통을 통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부활 이후에 사명을 위임하는 바로 그 전통이 여기서도 그대로 언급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사명 위임은 성령 수여와 연결이 되죠. 제가 이십일 절을 보여드렸는데요. 여기 괄호 안에 이십이 절을 보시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그런 점에서 부활과 오순절이 이미 하나로 합쳐집니다. 자, 여러분 공관복음서나 아니면 사도행전을 함께 좀 생각을 해보시면 부활 사건이 있고 오십 일이 지나 오순절이 돼서야 성령을 경험하게 되는 걸로 그렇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요한복음은 이것이 같은 하나로, 하나의 경험으로 합쳐지고 있는 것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이제 이것은 보편적인 사명이 성령의 능력으로 실행되어야 하고 성령의 능력으로만 실행될 수 있다는 사실을 분명하게 가리키고 있습니다. 어쩌면 이런 부활의 날에 주어진 파송 명령, 이것은 우리가 공관복음서 전통으로부터도 잘 알고 있는 그 말씀을 통해서 이미 이전부터 준비됐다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님의 세족식을 한 다음에 하셨던 말씀 중에 하나인데요. 내가 보낸 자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다. 자, 여기는 뭐 사실 파송 명령이 나타나는 것은 아니지만 어, 이후에 이제 파송 명령을 받은 제자들이 그 일을 할 때 이제 어떠한 상황이 주어지게 될 것인지, 그리고 그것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게 될 것인지를 여기서 이미 보여주고 있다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 제자들에게 주어진 파송 명령, 그것이 그들이 행할 그 보편적인 사명의 그 중요한 출발점이 됐고요. 그들에게 이제 주어진 직무는 증언을 전달하는 것이었습니다. 성령의 증언을, 예수 그리스도의 증언을 전달하는 직무가 바로 제자들이, 제자들에게 주어진 것이었고요. 그것은 당연히 생명의 말씀을 전달하는 일이기도 했습니다. 자, 그런 점에서 요한 공동체는 자기들에게 주어진 사명이 무엇인지를 이렇게 해서 확인하고 확신하고 또 그것을 통해 자기들의 그 사명을 또 감당해 나가기도 했습니다. 자, 뭐 교회론과 관련해서 우리가 어 뭐 그 바울서신이나 이런 곳에서 봤던 그런 어떤 어, 교회의 모습과는 분명히 좀 다른 형태의 공동체를 살펴볼 수 있었는데요. 좀 다른 특징을 보여주면서도 또 초대교회와 서로 어, 이렇게 연결, 접촉이 있는 그런 내용들도 우리가 확인을 해볼 수 있었습니다. 자, 오늘 교회론과 관련된 수업은 여기까지로 하려고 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